저랑 지금 싸우자고 온 거예요?
환불 받으려고 왔어요.
그냥 쓸데없는 얘기하지 말고 가세요.
밥도 한 끼 못 드셨대요.
아니, 그거 저한테 얘기하지 마시고 밥 절대 안 먹겠어요. 알겠어요.
저는 그냥 바로 경찰로 사건 접수.
아, 알아서 하세요, 그러면. 아니, 저랑 그렇게 싸우고 싶으세요? 저기요, 아, 열받아요? 결론만 결론만 얘기하려고 하니까 말 끊지 말라고 몇 번 얘기해, 지금.
제가 작년 1월 28일 날 암 판정을 받았어요. 대장암.
아, 대장암이요?
예, 여기 보면 수술을 4번 했어요.
아유,
고무줄 바지 아니면 입지를 못해요.
예.
이게 부산에서 어떻게 여기까지 왔나 모르겠어. 지금 올 수 있는 몸이 아니에요. 이 먹지를 못하니까.
허위 매물 업자들한테도 얘기했었나요?
예, 압니다.
근데도 그렇게 사기를 쳐요?
예, 14차예요, 제가. 내가 원하는 거는 그랜저 하이브리드. 그러니까 최고 사양의 최고 등급이 마침 있다. 사진을 보내주겠다더라고요. 그게 보내주면서 맨 마지막에 금액 700 해놨는 거예요. 이게 왜 이렇게 싸냐. 상식적으로 이게 말이 안 된다. 어떻게 이게 700이냐. 이게 몇 번을 물어봤어요. 몇 번을 물어보니까 근거가 있다는 식으로 내가 몰라서 그렇지 저거는 일반 그렇게 갖고 오는 게 아니고 절대 금액은 속이는 게 없다. 제가 바로 올라갔으면 저도 좀 정신이 있었을 거예요. 근데 올라가려는데 또 안 좋아갖고 수술하고, 또 올라가려는데 또 배가 아파갖고 응급실 갔다 또 수술하고, 수술 4번 하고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수술 부위가 아물고 그 안에 계속 연락은 했죠. 근데 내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아닌 것 같다. 주위에서 100이면 100 다 아니란다. 이야기를 해라. 그러니까 절대 그런 거 듣지 말고 일단 와보시라는 거야. 딱 만나자마자 차에 딱 탔는데 한 이야기가 어제 밤늦게 그 차가 빠졌다. 대신에 옵션 더 좋은 걸로 금액 똑같이 맞춰드릴게요 하는 거야. 나한테 속이지 말고 이야기해라. 그러니까 아니라는 거야. 그랜저 하이브리드 이걸 할부로 하면 어떻겠냐더라고. 안 할란다. 그래서 벤츠는 어떠냐더라고. 진짜 좋은 차가 하나 있다는 거야. 벤츠 GLC 2016년 1월식 22만 킬로짜리 4480인가?
잘 아시겠지만 그 700만 원에 그랜저 하이브리드를 준다고 한 거 자체가 처음부터 허위 매물이고 거짓말입니다. 근데 몇 번을 물어봐도 맞습니다 라고 하고 전화상으로 계속 700만 원이라고 얘기했으니 계약하기 바로 직전까지 계속 700만 원이라고 한 다음에 이 차가 11%의 지분으로만 700만 원을 내는 거다.
예, 예. 예, 예.
그러면 나머지 89%는 다른 쪽에 이제 저당이 잡혀 있는 거고, 이 차를 타게 되시면 뭐 신용 불량이 되고 직계가족한테도 또 이제 신용이 불량이 된다라는 거짓말을 한 겁니다.
예, 예. 돈이. 예. 맞아요. 신용불량이 간다. 오래 타면.
그런 법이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 차를 안 사게 만든 겁니다.
그게 하더라고.
총 지금 대출 금액이 4,840만 원 대출하셨네요.
그러니까 이게 말이 됩니까?
예. 이자가 8.9%, 매 회차 100만 2천 원을 내셔야 되네요.
그럼 새 차를 사지. 예.
보시면 이제 3,100만 원짜리 차량을 4,840만 원 주고 사오셨어요.
3100이 맞죠?
예, 3,100만 원짜리 차입니다. 지역은 이제 으로 가야 되고,
아, 이거 적은 데가 <laughs> 이에요?
예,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laughs> 여기서 일부러 안 적죠.
아닌데? 여기서 안 적었는데?
계속 밖에 나와서 다른 데서 적어요. 왜냐면 본인 사무실이 어딘지 안 보여주려고 일부러 막 이렇게 갔다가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 만나가지고 저희가 마무리 지을 수 있도록 해볼게요. 이제 출발할게요.
예, 예.
이거 지금 해놓은 게 2차 팬 쪽에서 했는데 이 2차 팬을 하려면 200만 원 이상.
네.
얘 소리 한번 났었네. 인위적으로 누가 구멍을 뚫어서 윤활제를 넣는 거야. 소리 안 나게.
일단 차량을 봤어요, 제가. 저 차량을 아버님이 얼마에 구매하신 거예요?
총금이 그때 할부 쓰신 분은 그대로죠?
그러니까 월 할부금만 내가 이야기 들었지 총 금액을 내가
총금액을 말씀드렸잖아요.
못 들었다고.
4,840만 원.
4,800.
네.
그러니까 저 차량을 지금 4,840만 원에 판매를 하신 거잖아요.
네네.
저는 이 차를 가져온 이유는 환불 받으려고 왔어요. 이 차량 어차피 이거 허위 매물한 거 저는 알고 있어요. 저는 감정 싸움, 시간 싸움 이렇게 하면서 소비하기가 싫어요. 그러니까 조건은 저 차 그냥 전액 환불이에요. 그냥 캐피탈, all 캐피탈로 사신 거죠. 그러니까 캐피탈 꺼주시고요. 또 저거 전액.
정말 싸움 하기 싫다고 하시는데 말씀을 그렇게 하면 저희가 받아들이기 뭘까요? 일단 제 3자잖아요. 그렇죠?
제3자가 아니고 저는 대리인으로 온 거예요. 전액 환불 원하시는 거 맞죠?
네. 내가 팩트만 이야기할게. 그 한 3달 동안 우리 전화 많이 했잖아. 어찌 거기 700에 살 수 있냐. 무조건 살 수 있다. 근데 월요일 날 내 딱 도착하니까 일요일 날 그 차가 빠졌다. 그거보다 더 좋은 걸 700에 맞춰주겠다.
아니, 그렇게 얘기가 너무 길어지니까요.
아니 그냥
팩트만. 아버님 팩트만 얘기하신 거잖아요. 저도 궁금한 게요. 미리 말했으면 됐지. 왜 지금 여기 와서 이런 상황을 그러니까 저는 이게 궁금한 거예요.
그러면은 만약에 직접 전화를 하셔가지고 이 차량 환불해주세요 했으면은 그냥 환불 무조건 깔끔하게
네. 네. 해주셨을 그러니까 뭐 때문인지 물어봤겠죠. 그러니까 일단 물어봤겠지.
그러니까 뭐 때문인지 모르셨는데 처음에는 이분도 부산 가셔서 뭐 친목 도모회나 이런 거 하시면서
네네.
내 옆에
그때 허위라는 걸 아신 거예요. 막상 무작정 가가지고 이거 환불해주세요 하면 해주실 거 아니잖아요, 솔직하게.
그러니까요.
그래서
저한테 도움을 요청을 하셨어요.
저희가 전화를 안 드렸어요?
사람이 입장 바꿔 생각해봐. 얼마 기가 차 나는.
그러니까 아버님도 그냥 전액 환불 받고 싶어서 오늘 부산에서 여기까지 오신 거잖아요. 밥도 한 끼 못 드셨대요.
아니 뭐 저한테 얘기하지 마시고 밥을 먹자고 맞잖아요.
알겠어요. 그러면은 아, 네.
왜 자꾸 쓸데없는 얘기해요?
그러면은 처음부터 다 캐피탈 끄면
대화는 의미 없는
그러니까 제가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지금.
끝나는 거잖아요.
그죠? 위임장 같은 거 있어요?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 왜 그래요?
그럼 계약자
아니, 제가 둘이 얘기할게요. 아버님 나가서 이야기 좀 하시죠.
아, 나가지 마시고 그냥 여기서
아니, 본인이 아니면 그렇게 하지 마시고 말씀하세요.
아니요, 그냥
저는 무조건 그냥 대동할 거고요.
아니,
여기서
아니 그럼 옆에서 조용히 계세요 그러면.
조금 전에 그렇게 말씀 안 하셨잖아요. 저 아버님하고 대화할게요.
그러면 캐피탈 꺼주실 마음은 있는 거예요?
그렇게 단정 짓고 얘기할 거면 얘기를 걸지 말아요. 그렇게 혼자 생각하고 계세요 그러면.
아니 근데 막 이렇게 몰아가지 말아주세요.
저랑 지금 싸우자고 온 거예요?
왜 전화 안 받았냐?
뭐라고 하는 거예요?
왜 전화 회피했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좀 어르신 입장에서는 위화감 느낄 수밖에 없어요.
저희도 뭔가 생각이 있으니까 전화를 했겠죠.
관계 없으시잖아요, 지금 법적으로.
그럼 위임장 받아오라니까요 그러면?
제가 작성했잖아요, 이거. 제가 작성한 거거든요.
네.
네네.
제 본인이에요. 제가 아버님하고 나가서 대화하고 올게요.
아, 나가지 마시고 그냥 이 자리에서 해주세요 그러면.
아, 제가 불편해서 그래요.
왜냐하면은 이분이 못 알아들으실 수도 있잖아요.
잘 모르시니까 저희끼리는 잘 알지만은
아, 그러면 못 알아들으실 것 같으면. 아니, 그렇게 얘기할 거면 저도 대화하고 싶지 않아요, 마음이.
아버님 이전비 아버님 기억하세요.
아니 허위를 했는데 이전비를 뭐 부담.
아, 국어 못 배웠어요? 알아서 하시라고요. 말했잖아요, 아까. 이거 쓸데없는 얘기하지 말고 가세요, 그럼 가실 거면.
가세요.
갈게.
챙기시고요, 가방.
아버님, 아예 안 하시죠.
가세요.
갈게 그냥.
네, 저 여기서 그냥 하시죠. 이렇게 하면 대표님이지만 같이 내려주셔도 돼요. 아버님, 차의 문제라든지 마진에 대한 문제는 그거를 돌려달라 하는 게 정상인 거지. 근데 이거는 조금 저도 그렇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아버님.
내가 만약에 오늘 안 올라왔잖아.
네.
우리 집사람이 벌써 조치를 다 했어. 우리 집사람이 세무공무원이 했잖아.
사급 공무원이시래요.
어?
그러니까 옆에서 좀 자꾸 그거 하지. 그러니까 저도 알아요.
그러니까.
저기요, 열받아요? 왜 자꾸 그러시는 거 지금? 나 얘기하고 있는데 왜 자꾸 껴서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사건 접수.
말 끊지 말라고 몇 번 얘기해 지금. 아 그러니까 흥분할 필요도 없잖아 서로.
저기요, 죄송한데 4급 공무원이고 이런 얘기 전혀 알겠으니까
그러니까 저희도 알고 있다고요.
반말하지 마시라고.
아 그러니까 왜 승질내고 왜 그럼 왜 말이 끝냐고.
반말을 하세요. 하지 마시고.
결론만 얘기를 하시라고요. 그러니까 저도 그걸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자꾸 옆에서 끼지 마시라고.
아니 아버님도 대화하신다는데 왜 자꾸 그러시냐고요.
그러니까 옆에 어차피 듣고 계시잖아요.
네네.
아, 얘기하세요.
아버님 근데 어쨌든 간에 지금 상황은 이렇게 됐고 저희 입장은 금전적으로 손해가 생기는 거니까.
네, 매도인감을 좀 떼서 같이 이분이랑 오셔도 되니까.
매도인 인감이랑 차랑 다 탁송으로 보낼게요.
그러니까 제 말 안 들리세요? 그러니까 제가 말하고 있잖아요 방금 전에도. 아, 저랑 뭐 그렇게 싸우고 싶으세요? 아버님, 듣고 싶으시면 내일 이분이랑 서류 떼서 같이 오세요.
응. 병원 입원해야 돼. 내일 항암 때문에.
오늘 캐피탈 꼭 좀 써주세요.
아니요, 저희가 물건을 가져가는데 저희가 어떻게 보여드려요?
놔두고 갈게.
아, 놔두고 가도 의미가 없어요. 서류가 있어야 돼요.
그럼 차 두고 가고 매도인 인감은 그냥 빠른 등기로 해가지고 보내주면 돼요.
아, 차 여기다 두셔도 저희 안 건들 거예요. 매도인감 분명 가지고 오라고 얘기를 했어요.
차 타세요.
아버님, 전 분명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매도인 인감 싫어서 탁송으로 보내드리던가 아니면은 이 차 놓고서 빠른 등기로 매도인 인감만 보내드리면 되는 거잖아요. 아니에요? 사장님 저희 지금 출발할 거니까 말씀해 주세요. 어떻게 하실 건지. 사건 접수하겠습니다.
서류가 있어야 저희도 신고를 하는데 서류를 받기도 전에 신고를 하기 전에 저희가 돈을 먼저 드릴 수가 없는 건 당연한 거잖아요.
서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내일 오전에 해준다고.
무슨 신고를 하는데요? 무슨 신고?
그럼 내일 뭐 몇 시에 어디서 일찍 서류 어디서
9시부터 동사무소 하니까 그때 인감 떼가지고 내일 아침에 일찍 일찍 뵙죠.
응.
여기서 계실까요? 몇 시? 9시 반?
9시 반.
그럼 제가 아침 9시에 아버님하고 통화하는 걸로.
제가 그때 같이 있을 거예요.
예, 알겠습니다.
그래 하자.
예, 그렇게 하죠. 그 대표님이신 거죠? 네. 저랑 대표님하고 잠깐 대화 좀 해볼까요? 할 수 있을까요?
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큰 금액을 바라는 게 아니라 아버님께서 혹시라도 마음으로 그냥 어쨌든 저희도 손해를 보는 거니까 조금이라도 좀 부담을 해주실 수 있는 생각이 있으신지 저는 그것만 그냥 아버님한테 개인적으로 여쭤보고 싶거든요.
허위 매물 때문에 저분이 차를 사시게 돼가지고 환불을 하게 되면 저분이 피해자분인데 금전적인 손해가 있으면 안 되죠. 부산에서 여기까지 올라오셔가지고 오늘 지금 항암 치료 때문에 입원하셔야 되는데도 여기서 기다리시고 추가적으로 뭐 정신적인 피해 보상까지 요구하시는 것도 아니에요. 그죠? 본인의 범법행위로 인해서 저분이 피해를 받으셨는데 거기서 또 금전적인 피해를 받아라, 깎아달라 그렇게 얘기하시는 거 아니에요. 무조건 전액 환불해주세요.
아버님, 저도 진짜 염치 없는 거고 정말 죄송한 말씀인데 제가 아버님한테 부탁을 드려보고 싶은 건 뭐냐면 아예 그냥
응. 부탁 안 받을래. 아, 이야기 안 들을래.
알겠습니다.
응.
아버님께서 완강하게 딱 잘라서 말씀해 주셨으니까 이렇게 딱 빨리 마무리하시고 끝내시죠.
그럼 통화 한번 해보고 올게요. 아버님, 저하고 따로 대화 안 하실 거죠?
어? 어.
저희가 그러면 여기서 뭐 기다리려고 연락이 오고 나온 게 아니니까 견적을 알아보러 갈게요.
응.
지금 돈 입금을 할 때는 뭐 전화를 드릴 테니까 네, 예, 그러면 전화 드릴게요.
최대한 빨리 연락 주세요. 네, 다녀오세요.
예. 아버님, 제가 지금 돈 입금 됐을 거예요.
응.
제가 아버지 바로 입금해드릴 거거든요.
어.
여기 보면은 지금 입금되었습니다 이렇게 나오네요.
어. 어.
저희가 해지하는 게 4,858만 644원이에요.
어.
일로 보냈어요.
어.
확인하신 것 같아요?
예, 예, 예.
네, 그 다음에 전화 걸면
전부 다 보냈다고 이제 해지 비용 그거만 문자로 보내달라고 하면 보내줄 거예요.
어.
4,884만 원 전액 환불한 캐피탈에다가 지금 완납이 돼 있는 걸 다 확인을 했고요.
예.
병원에 또 입원하셔야 되는 상황인데 하루 미루고 부산에서 올라오셔가지고 어제 올라오셔서 1박 2일 동안 또 <laughs> 바로 그냥 기분이 좋으시다고.
예, 입원을 해야 되고. 예. 맞아요. 예, 기분이 너무 좋네요. <laughs> 예.
어찌됐든 1박 2일 동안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아유, 아닙니다.
또 들어가셔서 또 부산까지 지금 또 내려가셔야 되고 항암 치료도 하셔야 되는데 건강 좀 많이 생각하시면서 예.
예. 예. 예, 괜찮아요. 좀 자면서 가겠습니다.
아, 예.
예.
빨리 건강 회복하시기를 좀 빌게요.
예, 그렇게 할게요.
또 예.
만약에 내 혼자였으면 하나도 해결 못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저런 친구들 말에 계속 제가 엮여가니까. 그래도 주위에 우리 진 대표도 있고 진짜 기분 좋게 해결 완전히 다 봤습니다. <laughs> 너무 좋게 내려갑니다. 예. 그래, 고마워. 고마워. 연락하자.
네.
네, 네.
네, 조심히 들어가시고 고생 많으셨어요.
그래. 오케이.
조심히 들어가세요.
나는 19일 올라간대.
네.